오늘 너에게 들려줄 얘기가 있어. 일제 강점기 당시 우리의 조상들의 아픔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부산 강서구에 위치한 가덕도 이야기야. 때는 바야흐로 1904년. 당시 러일전쟁을 준비하던 일본군은 가덕도 대항마을 인근에 위치한 외양포에 포진지를 설치했지. 이곳은 대륙 침략의 전초기지 역할을 했던 곳인데 100년이 지난 지금도 일제 강점기 요새사령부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어. 자, 그럼 100년 전 세월이 그대로 멈춰 아픔의 이야기가 묻어있는 가덕도 외양포 마을로 가보자. 가덕도 대항마을에서 좁은 산길로 들어서면 때묻지 않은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외양포를 만날 수 있어.
일본군이 여기에 들어옴으로 해서 저희 조상들이 강제 추방을 당했습니다. 추방을 당했다가 2차 대전 후 일본군이 패망하고 난 다음에 우리나라가 다시 해방이 되지 않습니까? 해방이 되고 나서 다시 이곳에 저희 조상들이 들어와서 오늘날까지 살고 있는데, 그 당시 일본군들이 점령하고 있었던 그 잔유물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곳에.
외양포에는 일본군이 사용했던 막사와 무기고, 군인들이 쓰던 우물과 22채의 집들이 당시의 아픔을 간직한 채 마을 곳곳에 남아있어.
앞에 보이는 이 건물은 그 일정 때 일본군 간사, 즉 대장님이 사셨던 곳이고, 바로 밑에 저 건물은 일본군 막사 쫄뱅군들이 살았던, 즉 머물렀던 곳입니다.
일본 고유의 건축 양식으로 지은 목조 건물에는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묻어있는데 현재 건물의 지붕 정도만 수리한 채 35가구가 외양포에 그대로 거주하고 있지. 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뒷산에 오르면 마을 뒤편에 작은 언덕이 보여. 이곳이 바로 러일전쟁 준비를 위해 만든 포진지로 무성하게 자란 수풀 속에 숨어 있지.
포진지 입구에 사령부 발상지지라 적힌 요새사령부 건립비를 지나 안으로 들어서면 당시 사령관이 사용했던 막사와 화약고, 무기고의 흔적이 아직도 고스란히 남아있어. 당시에는 전쟁을 준비하던 장소로 마을 주민들에게는 또 다른 추억의 장소로 기억되고 있어.
하약, 가로 세로 1cm 되는 하약이 자갈에 새까맣게 한 것을 바닷가에 깔리가 있었습니다. 그래 우리는 어릴 때 그것을 주워 가지고 깡통에 이어 가지고 이곳에 와서 불을 지르면 팍 튑니다. 이 놀이도 많이 했고 또 구단에 들어가서 숨바꼭질 놀이도 하고 어릴 때 그랬습니다.
100년 전의 역사를 찾아가다 보면 강서구 대항동에 위치한 가덕도 등대도 만날 수 있어. 이 등대가 왜 100년의 역사를 담고 있는 걸까?
요 등대는 한일 합방되기 전에 1년 전에 세워진 등대입니다. 근데 요 건물 특징은 요 한 건물 안에 복합 건물로서 사무실하고 숙소, 그 외 목욕탕 모든 이 한 건물 안에 다 구비되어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부산광역시 지정 유형문화재 제50호로 지정된 가덕도 등대는 현재 보수공사를 준비하고 있어. 가덕도 등대의 안을 들여다보면 옛 목욕탕과 화장실, 그리고 낡은 등대의 조명까지 100년의 세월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지. 등대의 끝에 오르면 유리창 너머 이 남쪽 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어. 선사시대부터 임진왜란, 일제강점기까지 다양한 유적이 남아있는 가덕도. 역사의 산교육장으로, 또 전쟁 테마의 여행지로, 힐링 관광지로 계속 거듭나고 있는 이곳. 여러분도 함께 걸어보는 건 어떨까?